음.
그리고 조명은 저희가 원치는 않지만 전기공사 사장님이 여기다가 달아 놓으셨거든요.
<laughs> 어, 영상 촬영하기 전에 혹시 그 접종은 다 맞으셨죠?
네. 네네네.
제가 마스크 벗기 전에 이거 한 번만 해볼게요.
네.
플루크라는 기계인데 그 공사할 때 바닥 난방이 어떤지, 어쨌든 뭐 용도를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서 저는 쓰고 있습니다.
아, 오. 아, 바로 이렇게 확인을 해주는구나.
제가
안녕하세요. 저는 거제도 사는 단디 김가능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거주하시고 계시는 지역이 네, 거제도 내에서도 여기에 위치하고 계신 이유가
거제도입니다. 저는 일단 제가 거제도에서 카페를 하고 있고요.
네네. 아, 네네네.
네, 카페가 여기서 걸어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려요.
음,
그래서 제일 처음에 주택을 구하게 된 이유도 걸어서 금방으로 출퇴근이 가능한 지역으로 다 이렇게 찾아보다가 이 집을 발견을 하게 됐거든요.
네. 음,
저는 카페도 셀프 인테리어로 일 년 동안 네, 직접 했던 집이어가지고 이제 동네에서는 횟집으로 유명했던 그 저희 아버지 건물을 제가 카페로 바꿨어요.
아, 네네네. 네. 음, 네. 어, 혹시 유튜브 하시나요?
네. 계정은 있는데 영상 하나 올리고요.
네. 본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네네.
어머.
<laughs>
그래서 여기는 두, 어, 세 번째 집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 카페가 셀프 인테리어 첫 번째였고요.
네네네.
두 번째는 저희 친동생. 나름 이제 고쳐도 욕먹지 않은 이제 가족들 선에서 두 번째로 집을 해보고, 어, 아니요.
네. 음, 네네네. 네.
이제 남편한테는 이 집이 처음이었고요.
네. 아,
저는 원래 셀프 인테리어 할 때 저희 아버지랑 저랑 둘이서, 그래서 일 년 걸릴 때 이제 저희 아버지가 학을 떼고 이제는 안 도와주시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두 번째 집은 저 혼자 하고 이제 세 번째 집은 또 신랑이랑 하고 막 이런 식으로.
네. 어,
<laughs> 제일 큰 이유는 저희 강아지 때문에.
네. 음, 어떤 게 더 나으세요? 주거 형태가?
장단점이 너무 확실한 것 같아요.
음,
일단 주택이라 그러면은 쓰레기나 모든 관리를 저희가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만큼 개방감이랑 자유로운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고요.
네네.
아파트는 어떻게 보면은 일단 뭐 분리수거든 뭐든 내가 신경 안 써도 되는 부분들이 많은 거랑 그 옆에 있는 인프라가.
제가 또 주택에 관심이 많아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아, 네.
음.
거제도로 오세요. <laughs> 네.
아, 정말 진짜 거제도를 한 번씩 보면은 돈이 좀 있고 여유가 있고 하면 어, 집을 짓고 싶다, 그런 생각을 이제 하, 하는데 들리는 얘기로는 되게 땅값이 많이 올랐다.
음. 어, 네.
외지인들이 투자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어, 네, 맞아요.
아, 맞아요?
네, 근데 이게 거제 안에서도 그 이제 놀러 오시던 빌라나 펜션, 펜션 있는 이런 쪽에는 부산을 아예 뛰어넘을 만큼 땅값, 땅값이 많이 올랐고요.
음, 천정식으로 올랐네요. 네.
저희 동네는 <laughs> 아직 안 올랐습니다.
네. 어, 네.
대지가 백칠 평에 이 주택 면적이 사십 평 정도 돼요.
네.
근데 저희는 일억 팔천에 구매를 했거든요.
음.
근데 저희 집보다 저렴한 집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 건물 상태가 되게 노, 많이 노후돼 않아요?
어, 저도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십오 년 된 집 치고 이 집을 지으셨던 분이 이- 그때는 건설업을 하셨던 분이 집을 지으셨던 거예요.
그 정도면? 네네. 음, 그런 경우는 좀 튼튼하게 잘 짓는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제일 걱정했던 크랙 부분이나 누수 부분이 단 하나도 없더라고요.
음,
어, 방으로 따지면은 네 칸 정도인 것 같아요.
어,
업체에 맡긴 거는 샤시랑 뭐 도배랑 전기 이런 부분들은 다 업체에 맡겼고요.
음, 네네네.
제가 셀프로 했던 부분은 벽지 있었던 것들 싹 다 제거하고 단열재 전체적으로 새로 다 붙이는 거 하고, 그리고 바닥에 미장하는 것들, 그리고 엑셀 배관 뭐 이렇게 깔고 하는 그런 것들도 이제 어, 업체분을 불렀는데 한 명을 더 불러서 해야 되는 상황인데 제가 그냥 밑에 들어가서 같이 일을 하는 식으로 했었고요.
네네네. 네네. 음. 아, 네네네네.
타일 붙이는 것도 그런 식으로 이제.
아, 이렇게 조공으로 일을 하셨네. 그러면 되게 배우는 것도 많고 돈도 좀 많이 줄일 수 있잖아요.
네네.
대신 몸은 좀 힘들겠지만.
네. 어, 저희는 원래는 이제 호기롭게도 이천만 원에 다 고쳐보자 라고 했는데 그거의 두 배가 돼서 사천만 원으로.
네. 음,
<laughs> 저희는 딱 삼 개월 정도.
삼 개월.
네네. 근데 여름에 시작을 해버려가지고 어, 너무 힘들었거든요.
음,
제가 생각했을 때 한 가을쯤에 시작을 했으면 그래도 시간을 좀 단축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겨울, 초겨울에 끝나는 거. 음, 음. 그 삼 개월 동안 사실 뺄 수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네. 저는 이제 일하는 데가 십 분 거리다 보니까 아침에 와서 여기 공사하다가 중간에 바쁜 시간 있으면 후다닥 가서 카페 일 보다가 다시 안 바쁘면 여기 와서 일하다가 이런 식으로.
네. 보통 부지런 아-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요, 병원비만 맞바꾸면. <laughs>
주변에 이런 거 할 줄 아시는 분이 있으세요?
아니요.
뭐 알려주셨던 분이라든지.
유튜버.
아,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댄나님. <laughs> 댄나님도 그랬겠지만 계속 이렇게 공사판으로 놔둘 거냐, 아니면 뭐 아직 정리 안 된 상태로 이렇게 놔둘 거냐, 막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이 들었고, 이게 완성본이냐 <laughs> 이렇게 얘기도 많이 듣고.
그러니까. 음, 네. 음. 근데 뭐 셀프든 반셀프든 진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이 있다 그러면 칠십까지 가야지 형태가 좀 나와요. 마지막에 마감재 붙일 때가 집이 확 확 확 달라지잖아요.
네, 맞습니다.
보시는 분들, 가족분들이라든지 지인분들은 조금 참고 기다려 주시면 좋은 결과물이 나올 겁니다.
네. <laughs> 일단 첫 번째로 단열재랑 이런 부분에 있어서 최대한 제일 신경을 많이 썼고요.
음,
주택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만드는지에 따라서 달라지다 보니까 최대한 내가 쓰기 편하게 만드는 식으로 그렇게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제일 첫 번째 고비가 자재를 저희가 이 거제도에서 구하기엔 너무 비싸가지고 인천에 있는 도매 자재상한테 바로 연락을 해가지고 어느 어느 정도 필요하겠다고 대략적으로 아이소핑크부터 합판이랑 테파보드랑 전체적으로 거기서 내려가지고 그거를 저희가 옮겼거든요.
음, 음. 미리 산출하는 게 더 힘드셨을 것 같은데요, 저는.
그래서 아예 여유롭게 일 점 오 배를 잡아가지고, 근데 그렇게 하더라도 거제에서 사는 것보다 싸더라고요.
음, 어, 소개시켜 주세요. 음, 이따가. 음,
<laughs> 벽지가 한 일곱 겹 넘게 붙어 있더라고요.
그쵸. 그,
근데 이제 그걸 다 자- 제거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소소하지만 그런 게 너무 짜증나고 계속 같은 반복되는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게 너무 좀 스트레스더라고요.
그쵸. 눈에 안 보이잖아요. 이게 해도 진도가 안 나가는 느낌이고.
네, 맞아요, 맞아요.
벽지는 진짜 지금 뜯으라 뜯기 싫네요. 그것만 좀 전문적으로 진짜 깔끔하게 뜯어주시는 업체가 있다고 하면은
저는 사람 쓸 거, 네, 그분 쓸 것 같아요.
어, 저도 쓸 것 같아요. 어, 그런 업체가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이 벽지색이랑 안 맞아가지고 처음엔 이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이렇게 했는데,
네. 네. 제가 이따 가지고 색깔 똑같은 거 찾아드릴까요?
어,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제가 진짜 기가, 기가 막힌 걸 최근에 발견해가지고 어, 집 구경을 한번 해볼까요?
저는. 아, 진짜요? 네.
네, 집들이 선물입니다.
아, 진짜요?
예. <laughs> 믹서기입니다.
대박.
믹서기고 일반 믹서기에 비해서 되게 소형이에요. 구중날이고요. 어, 보통 야채라든지 과일 같은 거 넣으시고 그 얼음 같은 거 바로 같이 넣으셔서 갈아서 스무디 같은 거 드시기 좋아요.
음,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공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 여기는 신발장이고요.
네.
이거는 저희가 따로 확장이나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서 원래 신발장이 있었던 그 사이즈 그대로 이용을 하고 있고, 여기는 신발장을 최대한 길게 넣을 수 있게 주문 제작을 해가지고 기존 사이즈에서 최대한 나올 수 있는 큰 사이즈로 제작을 했거든요.
음. 네. 네.
이 공간은 제가 여기는 이제 저희가 밥을 먹고 하는 다이닝 테이블이고요.
네네네. 네.
공간이 원래는 이쪽이 안방이 있었는데 그거를 그냥 아예 문을 다 없애고 튀어서 여기는 이제 티비 보고 할 수 있는 쉬는 공간 이렇게.
여기도 원래 거실로 쓰던 공간인가요, 여기는?
원래는 여기가 안방이더라고요.
아, 드르륵 드르륵거리는 그 문이 있었죠.
네, 이, 이, 이 미닫이 문이 있는 그, 네.
어, 양개형으로. 음.
근데 이것도 저희가 셀프로 했다 보니까 바닥이 깨고 나니까는 안 맞더라고요.
네.
이 공간이랑 이 공간이.
단차가 이- 있었죠. 네네.
네, 단차가 있었어서 저희가 일단 다 깨고 손미장으로 제가 일단 직접 맞추긴 했는데, 그래도 이게 육안상으로 봤을 땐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장판을 깔고 나니까 확실히 보이긴 보이더라고요.
네. 네. 표가 좀 나죠. 천정은 저런 구조였던 걸 그대로 살리셨네요.
네, 원래 이 구조 이대로였었고 뜯어보려고 했었거든요.
네.
안쪽으로 해서 삼십 센티미터 이상이 있길래 그걸 뜯을까 했는데 그런 공사가 너무 커질 것 같아서 그냥 있는 모양 그대로 살렸습니다.
네. 어, 이거 다운라이트는 지금 네.
삼 인치 주백색으로 전체 모든 색깔 다 이걸로 맞췄고요.
어, 주백색은 저한테 영향 받으신 거예요, 혹시?
포인트. 네.
에이, 거짓말. <laughs> 네.
<laughs> 제가 첫 번째 그 집들이랑 이런 영상들 다 보고 하니까 어, 집을 따뜻하게 만드는 색은 확실히 주백색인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삼 인치인 것도 이제 댄나님의 영상을 보고 아, 이건 이쁘구나.
음. 음, 해보시니까 어때요?
<laughs> 확실히 따뜻해 보이는 것 같고 노란색 불보다는 훨씬 선명하고 잘 보이고, 그리고 흰색 불보다는 확실히 좀 더 따뜻한 느낌이 주니까 저는 아직까지 단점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주백색 최고.
어, 바닥은 지금, 어, 요것도 지금 밝은 색상에다가 여기 타일 느낌 나는 거라서, 어, 저는 데코 타일인가 약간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장판이네요. 근데 되게 두툼하고 느낌이 좋아요. 보행감이.
이거 네, 삼 점 이 티짜리 이제 케이씨씨에서 나오는 장판인데 이게 펫 전용이라고 해가지고 일단 이걸 선택을 했었고요.
네.
그리고 저희 강아지가 흰 강아지여가지고 그래서 최대한 털이 안 보이는 색깔로 하려고 선택을 했었어요.
네. 어, 어,
그 포인트 색깔은 이제 보시면 짙은 나무 색깔, 이, 이 이제 요새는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는 나무 색깔의 화이트 이런 식으로 좀 맞췄어요.
음. Wood and white.
네.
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네.
<laughs>
어, 소파가 되게 몽글몽글하게 생겼네요.
네.
귀엽긴 한데 사용해 보시니까.
Yes. Yes.
아, 편하세요?
<laughs> 예쁜 쓰레기.
와, 티비 진짜 육십오 인치예요, 이거는? 칠십오 인치.
칠십오 인치요. 네. 이것도 근데 목공 작업으로 처음부터 넣어서 여기 뒤에 모든 전선이나 이런 거를 이제 가릴 수 있게.
네. 전선 같은 걸 다 넣으셨네요. 음, 이렇게 미리 작업을 안 해놓으시면 그 뒤에 다는 뭐 철물 같은 게 있더라고요.
네. 네네네.
거기에 셋톱박스도 달고 뭐 여러 가지 하던데 깔끔하게 하-, 정리하고 싶으시면 뭐 매립할 수 있는 저런 자리를 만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여기는 이제 주방이에요.
오, 뷰가 바닷가 뷰네요.
네. 제가 처-, 제일 처음에 중점적으로 뒀던 게 여기에 창문 원래 공간이 있던 그대로거든요.
네네.
근데 현-, 어, 원래 이게 풍수지리로는 별로 안 좋다고 하던데, 예, 현관에서 마주보고 딱 들어왔을 때 밖이 보이니까 너무 개방감이 있고 저는 좋더라고요.
아, 그, 네. 어, 아, 안 답답하고 되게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여기에 밑에 싱크대를 딱 배치해서 이 선과 나름 이 선을 맞춰서 <laughs> 네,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유지를 하려고 이제 처음부터 맞췄습니다.
네. 일치시키셔서, 어, 음,
그리고 요것도 이제 저희가 업체에 제가 모양 만들어서 이런 이런 식으로 넣어주세요 해서 발주를 넣어서 만들었던 거고,
그리셔가지고 도면을 넘겨드렸다.
네.
음,
근데 이거는 이제 한샘이나 이런 거를 원래 주문을 해서 넣으려고 하다가 비싸더라고요, 너무. 그래서 그냥 사제 브랜드에서 최대한 깔끔하고 그냥 화이트로 갈 거니까 별 그렇게 막 비싸지 않은 대신에 조금 레일이나 이런 건 요새 막 볼레일이나 이런 걸로 한다는데 제가 이거를 선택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제 미스 중에 하나예요.
음, 음, 괜찮게. 네. 아, 네. 어, 저는 이 공간이, 어, 제일 탐났던 게 저거예요. 유리벽돌.
어, 네. 이것도 제가 직접 쌓아가지고 가까이서 보면은 되게 많이 허접한데 <laughs> 근데 이거는 제가 원래는 이 공간이 창문이 두 개였는데 굳이 어차피 개방감을 주기 위해선 하나가 크게 뚫려 있으니까 하나는 막대?
네. 네네네. 음.
그렇다고 이 채광을 막기는 싫었거든요.
그쵸. 그거는 아깝잖아요, 사실상.
네. 그래서 이거를 유리 조적 쌓아서 원래는 여기에 양념통이랑 이런 걸 놔야지 라고 했는데 햇살이 생각보다 너무 잘 들어와서 그거를 막기는 또 아깝더라고요.
음. 네. 네. 네네네.
그래서 그냥 요 모양대로 이렇게 놔두고 있어요.
음.
그리고 나름 이제 요런 디테일을 맞추고 싶어서 얘 사이즈와 얘 사이즈를 딱 맞추고 이것도 얘와 이런 끝선을 다 맞추고 싶어가지고 저렴한데 최대한 덜 저렴해 보이고 싶어서 그렇게 좀 맞추려고 애를 썼던 것 같아요.
어, 선을 맞추고 싶어서. 네네네. 이야. 네. 음.
그리고 이런데도 좀 턱이 없는 게 요새는 유행이라고 하던데 이거는 제가 일부러 올려달라고 했어요.
네.
이게 조금 더 턱이 있어야 청소하고 이러는데도 실용적이더라고요, 저는.
그쵸, 그쵸.
여기 이제 게스트룸이에요.
어,
다들 여기가 안방 아니냐고 여쭤봐 주시거든요.
네네네. 어, 아늑하다.
근데 여기가 이제 게스트룸이거든요.
네네네.
그냥 쓰기 편하게, 저희는 실용이 목적이어가지고 그래서 사이즈를 이 창문 높이 맞춰가지고 블라인드 제작해서 이 모양 그대로 넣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게스트랑 손님용 큰 메인 화장실.
네네. 야. 아, 화장실이 두 개라고 하셨죠?
네. 근데 이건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보면은 문 높이는 요만한데 문은 커요.
네. 네.
왜냐면 네, 그 제가 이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문이 너무 작다고 이것까지 사이즈를 작게 하려고 하니까는 좀 보기에도 별로더라고요.
그게 훨씬 보기 좋은데요? 네. 네. 네네네네.
그래가지고 그냥 슬라이딩으로 넓게 달아서 닫아놨을 때는 그냥 사람들이 문인지 모르게.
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입니다.
네, 여러분. 깜짝 놀랐습니다. 아까 제가 매무새 한번 다듬는다고 왔는데 화장실의 광활함을 보고, 어?
<laughs>
아파트 사시는 분들이 진짜 부러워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화장실. 이거는 저희가 인터넷으로 주문한 욕조.
네.
그래서 이것도 저희가 직접 그냥 이렇게 들고 와서 넣은 거고요.
아크릴 욕조예요?
네, 아크릴 욕조예요.
아, 그런 건 어, 얼마예요?
이게 육십만 원인가?
육십만 원?
네. 있는 사이즈 중에서는 제일 큰 사이즈길래 요거를 주문을 해서 넣었고요.
음.
그리고 나머지 이런 액세서리들 다 제가 직접 넣어서 그거 그대로 다는 거 이런 식으로도 했고,
네. 네. 근데 저 욕조는 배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배수는 이 밑에 그래서 하나가 더 있어요.
네.
배수 구멍이 하나가 더 있어가지고 거기에 바로 직접 연결을 할 수 있게.
배수구가.
그리고 요것도 원래는 내림으로 이렇게 배수 배관이 있었는데 그걸 올려가지고 그냥 좀 더 반다이식으로.
네. 어쨌든.
그리고 타일도 저희가 선택해서 이제 골랐는데 여기는 현관 바닥이랑 똑같은 타일이고요.
음.
여기는 최대한 비슷한 색깔, 그리고 위에는 좀 더 포인트 색깔.
타일은 그러면은 타일러분이 하신 거예요?
어, 타일러 분이 이제 메인을 잡으시고 저는 네.
조홍식으로. 네.
그래서 매지 줄로 넣는 것도 일단 여기 흰색 줄로 들어가지 않았으면 좋겠어가지고 색깔 두 개 번갈아서 제가 직접 넣고.
네. 남편 되시는 분이 걱정 많이 안 하셨어요? 사실상 요거 일하시는 분들이 거의 남자분이 많으신데.
네. 어, 그런 걱정은 아예 안 하셨던 것 같아요. 왜냐면 거의 신랑도 같이 있었던 경우도 많고요.
네네네.
되게 억세게 막 아줌마처럼 막 사투리 써가면서 막 아저씨들이랑 밥 먹고 막 잔소리하고 이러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셨던 것 같아요.
음. 네. 아.
<laughs> 숨어있는 공간. 저희가 이제 손님들 오거나 하면 이런 식으로 커튼을 쳐가지고 쓰고 있고요.
음.
여기서부터 이제 저희 개인적인 공간이다 보니까 그냥 평상시에는 이렇게 걷어놓고 씁니다.
어, 여기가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셨던 아래채라는 데를 잇는 공간인 거네요?
네, 아래채에 있는 공간은 여기였고요.
네.
여기까지는 원래 본체 공간이었어요.
어.
여기를 옷방으로 원래 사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네네.
근데 저희는 옷방으로 사용을 안 하고 게임 공간.
네. 음, 게임 좋아하시나 봐요?
저희 신랑이랑 저랑 둘 다 게임, <laughs> 게임을 좋아해서.
어, 게임 잘하시나 보다. 음. 아, 뭐 공감대 형성하고 싶어도 모르니까 할 수가 없네.
<laughs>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제는 저희의 개인적인 아래채 공간.
네.
여기는 일단 보시면 외벽을 뚫은 거였어가지고 외벽 두께가 상당했어요.
자, 정리해 볼게요.
네.
그럼 여기가, 어, 별도의 공간이고 막혀 있었는데 있기 위해서 뚫었고, 그러면 결국엔 그쪽으로 가기 위해서는 밖으로 나갔던 거네요?
네. 네. 네.
아,
여기는 야외였던 거죠. 밖에.
음. 아, 야외 공간이라고요?
네, 여기가 아예 바뀌었어요. 여기가. 이 공간은.
그러면 이거 만드셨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공간을 이었어요.
이거 뭐 어떤 공정이 있었어요, 그러면?
그래서 여기가 이제 목작업이 제일 많이 들어갔던 게 천장이 옥상은 막혀있는 형태였는데 문이 있었고요.
네.
창문이. 그래서 그 창문들을 다 막고 목공으로 아예 낮춰서 이거랑 일자로 만들 수 있게 목 작업을 하고, 여기 바닥도 아예 야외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엑셀 배관 깔아서 보가, 보일러 작업을 새로 했고요.
음. 네네. 음. 네.
그렇다 보니까 여기가 외벽을 뚫었으니까 외벽에도 단열이 필요했으니까 전체적으로 단열 다 두르고 이런 식으로.
단열재. 음. 음.
그래서 이제 보여드리면 여기 이제 야-, 밖에 공간이었다 보니까 조명도 원래는 매립으로 할까 생각을 했었었는데 이제 저쪽에서 삼 인치 주백색을 많이 쓰고 나니까 조금 더 포인트 되는 공간을 쓰고 싶었어가지고 그냥 이거는 기성품으로 파는 티 파이브 조명 일자로 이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봤고요.
네. 네. 음. 티 파이브. 네.
이게 좋은 점이 그래서 슬라이딩 도어가 오히려 가려지고 잘 안 보여가지고 그냥 넣기를 잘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공간이 좁다 보니까는 이 문보다는 슬라이딩이 훨씬 더 공간 효율을 잘하겠구나 싶어서 넣었던 거.
어, 그쵸, 그쵸.
여기는 이제 저희 안방 화장실 공간입니다.
음, 음. 음. 여기도 층고가 조금 낮아서 그렇지 좁은 화장실이 아니네요.
안방 화장실. 네. 그 저희가 화장실을 최대한 이제 환풍이나 이런 것 때문에 환풍기를 달려고 했었는데 또 외벽 쪽에 구멍을 뚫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하긴 싫어서 그냥 편백, 히노키, 루바로 그냥 다 돌렸거든요.
네. 음. 네. 네.
최대한 얘가 습도랑 공기 조절해주고, 그리고 창문이 어차피 있으니까 조금 더 곰팡이가 슬지 않게 최대한 유지를 하려고요.
음. 요렇게 지금 사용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지금 저희 팔 개월?
어, 아직까지는 뭐 어떤 단점 같은 건 없죠?
칠 개월? 네, 일단 저희는 사용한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몰라도 하자는 없는데 확실히 씻고 나오면 히노키가 물을 머금어서 향이 나니까 훨씬 더 좋고요.
음.
그리고 강아지를 키우는데 강아지 대소변이나 이런 냄새가 안 나는 것도 좋고, 네, 그런 문제 때문에 저희는 일단은 불편함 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만족하고 계신다.
네.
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우겨서 만든 공간입니다.
네. 세탁실.
네, 세탁.
원래 여기는 뭐였어요?
여긴 창고였어요. 여기는 타일 깔고, 이거는 인슈텍스라고 얘도 이제 그 결로 방지제더라고요.
네.
그래서 걔를 진-, 전체적으로 깔아서 최대한 습도랑 이런 거 잡으려고 요거를 깔았고, 이게 예쁘게 바르기 힘들더라고요.
음, 근데 원래 이렇게 바르는 제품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네. 네. 근데 이게 전문가들은 되게 약간 뭔가 느낌 낸 듯이 발라지는데 얘는 누가 봐도 약간 잘못 발라서 이렇게 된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만족합니다.
음. 아, 네. 폐벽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거 보고.
네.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저는. 본, 본인이 직접 다 하셨고, 요거.
석고보드가. 네, 요건 바르고 이러는 거는 제가 직접 했고, 요거 조명 같은 경우에도 층고가 좀 낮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제일 슬림한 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달아가지고 했고요.
음, 네.
어, 그리고 얘도 원래 저희가 혼수로 사왔던 앤데 이런 식으로 위로 연결이 돼 있었는데 여기가 층고가 낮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낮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 있고요.
이 단. 네네네. 어, 네. 근데 복잡하지 않으니까 저렇게 놔도 되게 그 균형미 있네요, 보니까.
여기 네, 최대한 그냥 깔끔하게 보일 수 있게 저희 안방인데요.
네.
여기도 똑같이 슬라이딩 도어로 연결을 해서 강아지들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할 때 문을 요만큼만 열어놓을 수 있으니까 저는 좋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그렇게 쓰고 있고, 그리고 조명은 저희가 원치는 않지만 전기공사 사장님이 여기다가 달아놓으셨거든요.
음. <laughs>
<laughs> 이제 이런, 네.
아, 네.
어, 이제 전기공사 사장님이 나이가 좀 많으셔가지고 본인 딴에는 최대한의 센스를 발휘해서 손이 닿는 위치에 놔주셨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뭐 따로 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어, 좋게 해주시려고. 네네.
그래도 뭐 지금은 충분히 잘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이제 저희 안방인데 여기도 똑같이 히노키 편백 둘러가지고 최대한 깔끔해 보이게 유절 말고 무절로 해가지고 통일을 시켰고요.
어, 네. 음,
그리고 그냥 은은하게 무드등으로만 하려고 전구색 조명으로 해가지고 달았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강아지가 자는 공간인데 거의 같이 잡니다.
네네. 어, 그러네, 보니까.
<laughs> 그리고 요것도 이제 전기공사님이 실수하긴 하셨지만 지금 저희가 만족하고 잘 쓰고 있는 부분이 조명을 반대로 달아놓으셨어요. 여기에서 조명이 안방 조명이 켜지고 여기가 옷방 조명이 켜지고 꺼지는데, 어, 저희가 그냥 좋게 생각하면 안방 불 켜고 끄는 것보다 옷방 불 켜고 끌 일이 많으니까 여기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그냥 잘 사용하고 <laughs> 있어요.
네. 네. 네네네. 네. 아,
여기 이제 옷방으로 주문 제작해가지고 층고가 낮다 보니까 기성품들이 사이즈가 들어가질 않아서 그래서 옷장 사이즈 맞춰가지고 옷장 주문해서 넣고, 얘도 보면 층고가 낮아가지고 요 공간을 쓸 수 없는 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사용하는 데는 문제없이.
네. 음, 음, 네. 네.
이렇게 창문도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요쪽이랑 요쪽 문 열어두니까 환기되기도 되게 좋고요.
어, 양쪽으로 돼 있네요, 그죠?
네. 그래서 저희도 원래는 여기를 안방으로 하려고 했는데 여기가 생각보다 이렇게 이렇게 문이 뚫려 있으니까 추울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차라리 이쪽에 안방을 넣고 여기 옷방을 크게 쓰자.
음. 어, 이제 거의 뭐 실내 공간 이제 다 봤네요, 그쵸?
네.